1월 10일 수요일이네요.
569. 시작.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시편으로 다윗의 시잖아요. 다윗이 기도한 내용을 우리도 시편으로 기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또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땅에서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자녀의 권세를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늘 우리 손을 놓지 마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늘 아버지와 함께 이 땅을 아버지와 함께 한 발 한 발 내딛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늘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 맡겨오니 우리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이오니 우리 자녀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성령을 보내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뜻 가운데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각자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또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좋은 만남들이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주시옵고 지원이가 있는 멕시코에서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선한 좋은 만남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 그곳에서 우리 지원이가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주셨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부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 정태 또한 친구들과 있는 그곳에서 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정태가 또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늘 언제 어디에 있든지 천군 천사가 보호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악한 것들이 틈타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지태가 또 폴란드에서 경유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곳에 또 천군천사를 보내주셔서 보호해 주시옵소서. 그곳에 공항에서 혼자 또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물론 착고로 인해서 비행기 시간을 그렇게 했지만 또 그곳에 하나님 뜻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지태가 이번 여행 기간 동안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을 만나는 다시 회복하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이 땅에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예수 믿고 회개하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